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돼지으닝의 으닝이에요. 네, 오늘도 먹을 거예요. 오늘은 리뷰가 아니라 먹방 리뷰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생각하다가 갑자기 막창이 먹고 싶어서 막창을 주문했어요. 짜잔! 오늘은 화로로 막창을 구워 먹을 예정입니다. 막창은 시골 삶은 막창이라고 대구 막창의 대표래요. 인터넷에서 보고 시켰는데 맛있어 보여서 시켰어요. 두 개 시켰는데 일단 하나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불부터 붙여야겠죠? 냄새나는 연료. 여전히 냄새가 좋지 않아요. 제가 하나 넣고 하나 더 넣겠습니다. 저번에 해보니까 한 개는 불이 너무 약해서 두 개를 아예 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 우, 깜짝이야. 아! 여러분들 자나깨나 불 조심. 막창 구워보도록 할게요. 막창을 좀 올려볼게요. 오! 불이 너무 센 것 같아요. 기름이 막혀. 아따, 아따, 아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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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기름이 너무 튀는데요? 기름이 너무. 자그마한 거 하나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다. 돼지고기 맛이 나.
돼지고기니까 돼지고기.
새거 올리고 익혀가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 막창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진짜 잘 익었죠? 소스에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음! 깻잎에 소스를 찍어서 밥을 넣고 싸 먹어볼게요.
음. 굉장히 맛있고 굉장히 질긴데요. 음. 음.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시골 삶은 막창 이거 되게 아껴 먹게 되네요. 한 번 입에 넣으면 밤새 씹어도 될 것 같아. 맛은 있어요. 근데 맛은 있는데 전 이렇게 안에 이렇게 곱이 꽉 차 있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음. 내려놓고, 아, 막창이 기름이 확실히 많아서 막 여기저기 튀네요. 네. 한번 꺼내는 거 먹겠습니다. 꽤 생각보다 많은 양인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왠지. 저 막창 진짜 좋아해가지고. 아, 뜨거워. 아, 아, 미안해. 아! 아, 맛있게 먹어줘도 난리야. 아, 살려줘. 아, 미친 것 같아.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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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잘 먹었습니다. 나머지는 나만 불꽃 막창을 먹을 수는 없지. 나만 아플 수 없어. 내가 아프면 너도 아파야 돼.